벌써 가을 냄새가 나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시원한 느낌? 너무 더워요 지금. <laughs> 어우 시원해. 위로 올라가 볼게요. 불암산. 안녕. 안녕. 불암산에서 구독자가 세 명 늘었어요. 예! 친구분들도 오셔서 구독하게 해주신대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암산에 왔습니다. 어, 불암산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해 있는 불암산인데 오늘은 불암사에서 출발하는 코스예요. 불암사는 남양주 별내동에 위치해 있는 절이고요. 어, 불암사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조금 길이 험하긴 하지만 또 올라가는 코스가 길지는 않아서 오늘 일몰산행할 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코스를 선택하게 됐고요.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불암사 코스 말고 다른 코스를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여기는 차가 없으면 올라오기 조금 힘든 코스여가지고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어, 불암사 코스, 불암산 일몰 오늘 올라가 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초입에 코스 설명이 원래는 없었는데 지금 새로 생겼네요. 오늘은 저희가 가는 것은 불암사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코스 일 점 이 킬로미터 올라가게 되고요. 어, 여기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면 불암산역이나 상계역을 통해서 올라오는 코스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 지금 불암사 주차장 현위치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정상, 불암산 정상까지 갈 예정입니다. 지금 오늘 덥다고 했었는데 일몰 시간이 다 돼서 그런지 뭔가 벌써 가을 냄새가 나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시원한 느낌? 아, 좀 어, 아마 올라가자마자 바로 또 땀이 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많이 시원해졌다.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초입 모습입니다. 일몰 산행 같은 경우는 하산하면 어두워지니까 랜턴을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제 가을이라서 하산하면서 추울 수도 있으니까 바람막이 하나씩 꼭 가방에 챙겨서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단 쭉 올라가는 코스. 아, 경사가 시작됩니다. 화이팅! 불암사에서 올라가는 코스는 편도 일 점 이 킬로미터, 왕복 이 점 사 킬로미터, 어, 보통 한 시간 이내로 올라가실 수 있거든요. 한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그 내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계산 잘 해서 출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바로 갈림길 나와서 화면을 바꿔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불암사 이백오십 미터 왔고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라고 나오는데 일 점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갈림길에서 이쪽으로 오셨을 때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석천암 이백 미터 남았고 이렇게 안내판이 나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내내 이렇게 돌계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마지막 한 삼백 미터 전까지는 이렇게 돌계단으로 경사를 쭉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거리가 짧은 대신 경사가 조금 있죠. 석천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석천암을 등지고, 석천암을 등지고 이렇게 저희는 우측으로 올라가야지 정상 쪽입니다. 이제 칠백육십 미터 남았네요. 거의 다 왔어요. 좀 올라가다 보면은 평지가 시작되거든요. 그 평지에서 또 편하게 가다가 마지막 계단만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laughs> 아까 시원하다고 한 말 취소. <laughs> 진짜 너무 더워. 아, 오늘 일몰 기대됩니다. 아, 날씨가 너무 맑아가지고 가시거리도 좋고 오늘 구름도 적당히 있고 일몰 제발 제발 일몰 때 구름 끼지 마세요. 아, 자, 여기 또 갈림길이 나왔는데 어, 불암사 호랑이 유격대의 동굴 가는 길 이렇게 있고 저희는 좌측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우측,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 어, 저희의 현위치, 현위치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올라가서 계단 데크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어제 음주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일행이 완전 지금 체력이 엄청 좋은 아이인데 지금 힘들어서 완전 천천히 사십 분이면 올라가는데 지금 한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laughs> 화이팅! <laughs> 텐션이 저런 아이가 아닌데 지금 힘들어가지고 말이 없습니다. <laughs>
힘듭니다. 수지 언니 옆에 진짜 예쁘다.
와, 이제 하늘 뚫려가지고 갑자기 화면이 밝아졌어요. 아, 아, 지금 하늘 너무 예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예쁘죠? 하늘. 이백. 우와. 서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또 바로 밑에 보이는 여기가 석천암, 석천암이고요. 저기 밑에가 불암사, 불암사입니다. 저기서부터 저희가 일 점 이 킬로미터인데 엄청 뭔가 이렇게 보니까 먼 것 같네요. 자, 여기 거대한 바위들 밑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경사가 쭉 완만하거든요. 그래서 남은 한 육백 미터, 오백 미터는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 밑으로 쭉 이렇게 타고 가다가 어, 여기서부터는 갈림길이 있어서 또 헷갈릴 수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이렇게 지금 길이 헷갈리게 되어 있잖아요. 이쪽으로 좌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목으로 이렇게 쭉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지만 저희는 직진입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마지막 데크가 나옵니다. 계단 데크가 시작됐습니다. 여기 계단은 좀 높아요. 높지만 짧습니다. 금방 올라가요.
백 미터.
불암산 정상 백 미터 남았습니다. 와.
사람 살려.
<laughs> 와, 지금 여기 올라가는 데크 앞에 바위에 앉아서 땀도 식히고 쉬고 있습니다. 저쪽에 오면서 구름이 너무 예뻤는데 여기 지금 해가 지는 쪽에는 큰 구름이 지금 큰 구름이 엄청 껴있어가지고 아, 일몰이 안 예쁘면 어떡하지? 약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뻐야 되는데 이제 일몰까지 한 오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좀 쉬고 땀 식히고 여기 스팟에서 사진 좀 찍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 계단에서 바로 쭉 올라가지 마시고 여기 계단에 앉아가지고 좀 끝에 북한산 보이는 뷰로 사진 찍고 가면 예쁘거든요. 한번 찍고 가시길 추천! 추천, 추천. 해가 이쪽에서 지는데 어, 안 돼. 구름이 너무 지금 꽉 막혀 있어요. 음. 안녕. 불암산에서 북한산!
이?
하나도 안 보여서 흐려서.
이?
자, 사진 찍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와, 다리 이쪽에는 되게 예쁘다. 해 지는 쪽은 안 예쁜데 이쪽은 예쁘다. 달이 떴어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람 살려.
와, 동네 마실 나온 사람처럼. 와, 너무 예쁘다. 오, 시원해.
어, 무긴.
불암산 정상에 왔습니다. 이따가 이제 태극기 위로 올라가 볼게요. 불암산. 안녕.
안녕.
<laughs> 태극기, 태극기 앞에 인증샷 찍으러 여기 밧줄을 잡고 올라가 볼 텐데, 혹시 이제 고소공포증 있거나 무서운, 음, 무서움이 많은 분들은 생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가 볼게요. 으이샤. 여기 폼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위험하진 않습니다. 아, 도착!
오. <laughs> 도착.
오, 좋아요. 등산할까 유미예요. 구독, 예. 다리는 안 나와, 언니.
불암산으로 놀러오세요. 오!
포즈 취해주세요.
아, 와, 최고 사장님. 오늘 구독자 세 명 생겼다. 와, 지금 이렇게 사진 찍다 보니까 해가 이렇게 져서 너무 예뻐요. 하늘은 좀 안 예쁘지만 그래도 지금 city view가 너무 예뻐가지고 와, 야, 오 배 확대를 해봅니다. 아, 우와.
근데 내가 구월 이십부터는 주말에
와, 오늘 불암산에서 구독자 세 명 늘었어요. 예! 아,
그 월요일 목요일은 제가
친구분들도 얘기해서 구독하게 해주신대요. 너무 예쁘다.
프로 산악인을 찍는 아마추어.
하산을 해보겠습니다.
프로 산악인을 취재하는 아마추어. 저는 지금 노래 듣는데
좋네.
언니도 같이
그래. 가면 되죠. 아, 네.
네, 그쵸. 맞아요. 되게 예쁘게 담겼다, 뭔가. 너무 예쁘지?
아, 하늘이 지금 바람 때문에 너무 시원해가지고 내려가기 아쉬워요. 잠깐만. 음, 바람이 너무 많아. 바람이 너무 많아.
아, 좋다, 예쁘다.
짜잔! 하산했습니다. 와, 이십 분 만에 뛰어내려와가지고 땀이 지금, 지금 저희가 식당 갈 건데 마감이 여덟 시 삼십 분 타이트해가지고 막 뛰어내려와가지고 급하게 마무리를 <laughs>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예쁜 산행 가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어, 어떡해.